러쉬 팩 이거를 산지 좀 됐긴 하지만 제가 항상 루틴 중에 이게 있어요. 이 매그니먼트 맞나? 이름 뭐야? 매그너민티 Face and Body Mask, 마스크 오브 매그너민티 이거를 쓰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코 부분만 피지가 되게 나오고 T존도 아니야. 그냥 코만 진짜 코만 그 약간 지성 같은 거라서 지금 완전 쌩얼인데 그래가지고 이 팩을 항상 해줍니다. 여기는 건조한데 <laughs> 여기는 장난 아니게 뭐가 많이 올라오고 블랙헤드 나올 것 같고 그냥 좀 뭐라 해야 되지? 모공이 벌어져 있는 느낌이 강해서 저는 이 팩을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세수 다 한 상태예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코에다가 발라줍니다. 이렇게 바르면 시원하고 제가 농장 보관을 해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 무소음 미니 냉장고에다 화장품을 좀 많이 넣어놔가지고 거기에 있어서 막 엄청 차갑진 않지만 그래도 유통기한을 많이 넘기지 않는 선에서 오래 쓰고 싶어서 다 못 쓸 수도 있죠. 이게 이만큼 남았어요. 어떨 때는 모서리 긁어주면서 어떨 때는 얼굴 전체 다 하기도 하는데 보통은 코팩을 하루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줘야지 코 끝을 제가 막 만지는 버릇도 있고 그 안경을 제가 쓰거든요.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. 여기 이런 부분 여기가 약간 모공이 벌어졌거나 피부가 약간 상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전 딱 요렇게만 바릅니다. 끝이랑 여기 이런 데가 뭐가 오돌도돌 올라오잖아요. 잘. 그러니까 이런 데를 발라줘야 돼. 한 20분 정도 후에 원래는 이걸 헹궈주면 됩니다.